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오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사십오 장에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고레스를 부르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고레스의 군대가 열국의 성을 점령할 수 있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절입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당시 바벨론 성에 천 개의 청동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삼 절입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다니엘이 고레스가 죽는 것을 보았기에 당시는 다니엘이 생존해 있을 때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고레스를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띠를 동인다는 말은 일 절에 허리를 푼다는 말과 반대의 개념으로 철저히 전쟁 준비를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고레스가 바벨론을 침공하기 전에 이 글이 기록되어 있었기에 고레스가 바벨론 성을 함락시켰을 때 다니엘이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전에 기록된 이 글을 보여주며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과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 고레스라는 이름도 미리 지어 놓았다는 것을 말해 주었다고 요세푸스에 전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웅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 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본절의 말씀은 고레스가 이스라엘의 귀환을 허락할 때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고 놓아주었고 옛적에 이스라엘이 약탈당했던 보물과 성전의 기구들까지 돌려줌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본절의 말씀을 하박국 선지자가 노래하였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는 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시어 그 백성을 구원하실 것임을 확신하는 역설적 표현으로 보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현재 지구는 육십팔억 인구가 살기에 풍족하나 인간이 고기를 먹기 위해 곡식을 동물들에게 먹이로 주기 때문에 식량이 부족한 것이라고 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게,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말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그 말이 모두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으나 일 차로 돌아온 사람이 노비와 여자 그리고 아이를 포함한 수가 채 오만 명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 약속하신 것들, 즉 에스겔 성전뿐 아니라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이스라엘이 세상에서 중심이 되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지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